신용회복 중인 대표님도 정책자금 이억 이천오백 받으셨습니다. 많은 사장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. 나는 신용이 안 좋아서 못 받아. 정말 그럴까요? 최근에 저희 컨설팅을 받은 한 대표님, 신용회복 중이셨고 대출은 아예 포기하고 계셨습니다. 하지만 사업 구조를 다시 짜고 기간별 전략을 맞춰서 진행한 결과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재도전자금 이천오백만 원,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일억 원, 기술보증기금 보증 일억 원으로 총 이억 이천오백만 원을 확보하셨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 제대로 준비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. 조건이 아니라 준비가 중요합니다. 누구에게 어떻게 컨설팅을 받느냐가 결과를 바꿉니다. 대표님 상황 진짜 전문가와 함께 지금부터 준비하세요. 필요하신 분 아래 연락처로 바로 심사 신청 남겨주세요. 여기서 잠깐 댓글에 정책자금 남겨주시면 직접 경영 컨설팅을 진행하며 정리한 여섯 개 대표 공공기관들의 정책자금표를 보내드립니다.